괜찮은 상대였으면 좋겠는데.
나 빠르지? 함께 놀자. 도망갈 생각 마.
잘자.
흩날려라. 벚꽃 눈보라. 헛!
괜찮은 상대였으면 좋겠는데.
하!
여기야. 바람이 불고 있어.
두려움에 떨어라.
실례할게. 헛! 캬! 헛!
고개를 숙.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을.
일어나라.
가자. 찰, 찰.
정수. 하.
바람을 타고.
소란 금지. 차.
흩날려라.
헤앗! 잘자.
함께 놀자. 도망갈 생각 마.
부탁해. 하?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침치거라.
여기야.
도망칠 생각 마. 두려움에 떨어라.
발밑을 조심해. 바람이 불고 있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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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벚꽃 눈보라.
처단한다.
도망갈 생각 마.
좀 쉬어. 실례할게.
야!
여기야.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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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 호! 흑! 흑! 캬!
심판한다. 두려움에 떨어라.
와우, 바람이 불고 있어.
흑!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침치거라.
정수.
짜잔! 반짝이는 순간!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앗!
셋! 흡 끌어라. 산의 피.
소란 금지.
사막의 왕께 제물을 바치리. 황금의 꿈이 날 소환하고 있어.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노래.
자!
후! 산은 울리고 불을 색.
하, 고개를 숙여라.
쓸만한 샌드백이 있군.
실례.
여기야.
부탁해.
도망갈 생각 마.
잘 자.
도망칠 수 없어.
발밑을 조심해. 와우, 바람이 불고 있어.
걱정 마.
두려움에 떨어라.
쓸만한 샌드백이 있군.
벚꽃 눈보라.
여기야.
헛! 헛!
발밑을 조심해. 도망갈 생각 마.
하! 잘 자. 도망칠 생각 마.
좀 쉬어. 헛! 헛! 도망칠 수 없어.
여기야.
헛!
두려움에 떨어라.
함께 놀자. 바람이 불고 있어.
걱정 마. 하? 침치거라. 벚꽃 눈보라. 헛!
잘 자.
가자.
도망갈 생각 마.
음, 소란.
등장!
놀라셨나요?
반짝이는 순간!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을 타고.
이거 실례 끌어라. 산의 피.
일어나라.
고개를 숙여라.
앗! 자, 자!
가자. 산은 울리고 불을 색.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구름이 숨고 기력.
거품이 되어라. 하.
온 세상을 따뜻하게.
정수. 차.
계속 공격해!
태양이 나를 가자. 얏! 산은 울리고 불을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피할 수 있겠어? 하! 헤이! 조심해! 훗! 훗! 몇 발 남았게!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허! 장미 축포! 가시장
후! 얏! 올려라 골짜기야. 총 공격을 시...
이건 우선탄? 야!
흑! 타올라라 불타올라라.
몇 발 남았게!
고개를 숙.
온 세상을 따뜻하게!
총 돌격이다.
샤를로트가
차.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고결한 진리,
이 악물어.
고귀한 승화,
봐줄 거 없어.
신성한 은혜,
정수.
하!
위대한 진리,
하! 하! 지금!
신성한 은혜.
하! 날 찬송하렴! 반짝이는 순간! 여긴
고개를 숙여라. 음? 거품이 되어라. 차. 정수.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싸워보자고.
치즈. 특종이야. 하?
음?
하. 여길 봐.
고개를 숙여라. 차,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계속 공격해!
정화의 불 가자. 끌어라. 산의 피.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피할 수 있겠어? 훗! 유후! 몇 발 남았게? 훗! 하! 훗! 유후! 훗! 계속 공격해! 바로 그거야!
최대 출력.
하!
야! 산은 울리고 불을 색. 이깟 상처 따위.
이건 우선탄! 훗! 유후! 정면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불태워주마. 날막. 야! 끌어라. 산의 피.
장미 축포! 가시장미
불타올라라.
이건 우선탄! 하! 훗! 피할 수 있겠어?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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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우선탄!
달려볼까?
하. 소란.
짜잔! 온 세상을 따뜻하게!
총 돌격이다.
멋진 포즈 부탁해!
하. 하. 야. 고개 뜻밖의 결과군요. 소란 금지. 차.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날 찾...
훗! 싸워보자고.
여길 봐! 진실을 위한
거품이 되어라. 하. 고개를 숙여라.
응?
등장! 셔! 멋진 포즈 부탁!
하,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차,
장미 축포! 가시죠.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이건 우산탄? 몇 발 남았게? 유후! 몇 발 남았게?
화염으로 뒤덮여라! 최대 출 가자. 끌어라, 산의 피.
장미 축포! 가시죠.
총 공격을 시작하지. 불타올라라.
피할 수 있겠어? 흑! 어! 흑! 흑! <laughs> 피할 수 있겠어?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소란
짜잔! 반짝이는 순간!
봐줄 거 없어.
여길 봐! 특종이야!
응? 거품이 되어라. 하, 고개를 숙여라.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날 차...
총 돌격이다.
밀물이여, 내가 돌아왔다. 하,
여기서 박살 내주지. 싸워보자고.
멋진 포즈 부탁해! 온 세상을 따뜻하게! 진실을 위한
차, 거품이 되어라. 하, 응? 소란 금지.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노...
자, 밀물이여, 내가 돌아왔다. 고개를 숙여라. 하!
온 세상을 따뜻하게!
봐줄 거 없어.
치즈! 하? 힘은 자주 꺼내 쓰지 않으면